네. 아, 국내야구, 네, 사월 십팔일 국내야구, 예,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어제도, 예, 다 맞췄죠. 한 경기 빼지고, 하나 빼고 다 맞췄는데, 예, 제가 어제 키움도 조심하라, 예, 키움도 조심하라 그러고, 예, 그리고 뭐야, 어, 그리고 뭐, 저기, 어, 기아는 역배, 아, 이 점 오 풀, 예, 다 맞았죠. 하나 빼고는, 아, 다 맞은 것 같은데, 예, 어제 이제 키움도 가지 말라고, 예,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예, 오늘 이제 조심해야 될 경기는 일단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엘지, 예, 두산, 아까도 이제 아프리카 방송 말씀드렸지만 두산이 좌투수 상대로 굉장히 약합니다. 이승현, 예, 이승현은 굉장히 못해요. 어, 원정 곽빈, 예, 그러니까 조심해야 될 경기는 일단 엘지, 예, 엘지입니다. 어제도 안타수는 롯데가 윤동희를 빼면서, 예, 드디어 이제 살아나고 있다. 아, 그리고 시즌 초반에 이제 시즌 초반에 전문가들이 분석할 때 이순철, 예, 이순철 그 사람이 그분이, 아, 그분이 이학주를 박아놓지 않고 하면은 노시, 노 누구야? 노진혁이를 쓰면은, 아, 망한다. 그래서 이학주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이제 조금씩 이제 김태형 감독도 변화를 주고 있어요. 예, 윤동희도 이제 빼버리고, 예, 그러면서 이제 안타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도, 예, 김원중이, 예, 김원중이가 볼넷 두 개, 예, 내주면서 깨졌어요. 예, 볼넷 내주면서 깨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롯데의 이제 반등 가능성, 변화를 주고 있다. 변화. 예, 불펜의 문제는 있습니다. 켈리를 믿고 이 배당을 가느냐. 어제 임찬규, 예, 임찬규 배당보다 더 낫죠. 예, 낫습니다. 박세웅, 예, 일단 박세웅. 아, 박세웅은 뭐 아시다시피 엘지전, 엘지전 굉장히 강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던 켈리, 켈리가 지금 막는 거는, 예, 자기, 자기 노련미로 막고 있지, 구위로 윽박지르지 못하고 있어요. 예, 롯데 빠따는 지금 가능성이 있고, 아까도 말씀드린 롯데가, 어, 우타자, 예, 우투수 상대로는 감나가 좌투수 상대 더블유에이알이 마이너스 일 점 이오예요. 롯데가. 반대로 얘기하면 롯데는 이기긴 이기는데, 야, 좌투수 상대로 얘기하는데 얘는 언제 이겼어? 아, 뭐 이긴 경기도 별로 없죠. 오늘 이제 지면은 승률이 일 할로 떨어, 일 할 밑으로 떨어집니다. 예, 김태형 감독도 지금 그러고 있고. 아, 그래서 난전에 이제, 난전. 오늘 이제 뭐, 솔직히 이제 개싸움이 날 것 같은데, 예, 켈리도 굉장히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뭐, 아시다시피 지금 박세웅, 예, 박세웅, 뭐, 키움전에서 십일 안타. 워낙 이제 그전엔 좋았죠. 예, 그러면서 뭐, 일단 지난 하지만은 두산전. 그렇습니다. 얘가 지금 지난 경기 털렸기 때문에 박세웅이 또 안 털릴 가능성도 있죠. 아, 그건 이제 좀 억측이긴 하지만, 왜냐면은 모든 선수들이 기복이기 때문에 키움전에 너무 털렸습니다. 예, 너무 털렸고, 두산전에서 또 칠 이닝 일 실점. 박세웅, 예, 박세웅은, 예, 엘지 상대로, 엘지 상대로 강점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올 시즌 네 경기 일 승 일 패 이 점 팔팔. 아, 잘 던지고 있어요. 하지만 노련미로 버티고 있다. 노련미로 버티기 때문에 지금 두 경기 연속 칠 이닝을 던졌습니다. 두산전. 두산이 의외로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알죠. 두산이 의외로 못해요. 어제 뭐 살짝 레이에스, 어, 레이에스나 이런 애들한테, 레이에스도 제가 어제 그랬으면 그랬는데, 그래서 롯데 상대로 오 년 동안 오 승 육 패 삼 점 공칠. 아까도 이제 저기 말씀드렸지만 박세웅하고 켈리, 예, 상대전은 이 승 영 패로 박세웅이 앞서고 있어요. 예, 앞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경기에서도, 예, 어제 경기에서도 지금 이제 빠따가, 예, 윤동희를 내리면서, 예, 빠따가, 예, 살아날 가능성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예, 저기 엘지의 문제는, 엘지의 문제는 뭐 불펜, 예, 불펜도 솔직히 문제입니다. 켈리가 긴 이닝. 왜냐면은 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선발들이 이닝이 짧아요. 예, 이닝이 짧습니다. 지난 경기 엔스, 예, 엔스, 엔스도 마찬가지고, 예, 켈리가 지금 이닝을 먹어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꾸역꾸역 막고 있습니다. 꾸역꾸역. 그리고, 어, 반대로 아까도 말씀드린 좌타자 꼴찌, 좌타자 상대로 꼴찌예요. 더블유에이알이. 하지만 반대로 우투수 상대로는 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예, 박세웅, 어, 제가 저번에도 연패, 어, 류현진이가 이제 연패를 끊을 수 있다. 여기도 에이스는, 예, 박세웅입니다. 이 경기에서 풀로 나올 수밖에 없고, 예, 켈리를 일단 못 믿는다. 예, 전제 조건은 그렇고, 또 하나는 뭐죠? 어, 불펜, 어, 플러스 둘의 맞대결. 예, 롯데 풀엔승 이 점 오. 이 점 오면은 뭐 안전할 것 같기도 하고. 다음에 에스에스지, 예, 엘리아스 오 이닝 오시죠. 아, 어제도 말씀드렸죠. 예, 크로우는 올라오고 있고 엘리아스는 떨어지고 있다. 예, 그렇습니다. 그 더거, 아, 더거는 설명이 필요 없어요. 예, 더거는 지금 방출 수순이고요. 아, 그리고 윤영철, 예, 윤영철. 윤영철은 오 이닝 투수입니다. 오 이닝 이 실점 삼 실점. 그 이상은 안 털리고 있어요. 그 이상 안 털리고 있고, 오늘 더거 뒤에 붙일 선수가 없죠. 예, 최민준이가 어제도 나왔기 때문에 더거 뒤에 어디 노, 늙은이 문승원이 늙은이 노경은을 붙일 수도 없기 때문에, 아, 더거. 그리고 기아. 예, 기아가 지금 이제 불안한 점은 몰린다. 예, 몰린다밖에 없습니다. 예, 몰린다밖에 없고, 더거는 이제 오늘 경기에서 거의 퇴출 수순이죠. 답이 없습니다. 예, 답이 없어요. 일단은 피안타가 너무 많고요. 예, 피안타가 너무 많습니다. 윤영철은 그래도 꾸준함. 그리고 이제, 예, 최정이 빠지면서 확실히 무게감이 떨어졌어요. 예. 삼성 대 두산. 예, 삼성은 오늘 불펜데이 내지는, 어, 그렇습니다. 저번에 이호성 나왔을 때, 이호성 나왔을 때 엔씨, 엔씨 하트 상대로 삼성이 잡을 뻔했어요. 예, 잡을 뻔했습니다. 예, 좌완 이승현, 이승현, 예, 이승현 네 경기 없이 일 패, 승자점은 사 점 공오. 예, 근데 두산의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가장 이제 두산이 안 좋은 이유는 뭐야? 두산은 용병이 없어요. 라모스, 일 할 치고 있는 라모스, 용병이 없습니다. 삼성 맥키넌, 예, 맥키넌은 뭐 세이브 맥키넌, 아, 엄청 잘하고 있죠. 확실히 이제 일본산, 예, 믿고 쓰는 일본산이에요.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 엔씨전, 예, 삼성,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이 삼 연승 중인데 홈런이 열한 개가 나오고 있어요. 곽빈, 예, 곽빈은 피홈런이 적습니다. 하지만은 대구 원정, 어, 대구 원정에서는 이승현만큼 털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결국에 빠따 대결인데, 아까도 말씀드린 두산은, 어, 뭐야, 어제도 뭐 그저께도 박치국이가 털렸고, 아, 이제 불펜데이고 그러면 곽빈하고 이승현하고 삼성은 최하늘이 있어요. 최하늘. 아, 길게는 안 던집니다. 최, 삼성 최하늘 지금 최강이죠. 최하늘이 있고, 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예, 이틀 연속, 예, 대체 선발을 넣었어요. 대체 선발. 계속 지금 불펜에 과부하가 걸리고 있는 그 곽빈. 예, 곽빈은 삼성전. 음, 삼성전 올 시즌 네 경기에서 오 점 오육으로 안 좋고, 안 좋습니다. 예, 그리고 뭐 엘지전은 그렇지만은, 예, 삼성전, 대구 원정, 대구 원정에서 굉장히 약하다. 삼성 불펜대에 빠따. 아까도 세 경기에서 지금 십일 홈런. 예, 어제 김영웅이도 홈런 치고 있던데. 예, 그리고 또 하나 아까도 말씀드렸지, 좌투 상대 꼴찌는, 예, 두산입니다. 예, 용병이 없어요. 용병 타자. 예, 용병 타자 없습니다. 하나도 지금 떨어진 거 페라자 한 명이라고. 예, 그러지만 에스에스지도 최정이었기 때문에 기대감 떨어지고 그쪽도 용병이 없어요. 용병 없어요. 예, 맥키넌 삼성 이 점 오 프렌승. 음, 내지는, 예, 욕심쟁이들은 뭐 알아서 찍겠죠. 그 다음에 어디야? 엔씨 대 하나, 예, 취소됐다고 했으니까 넘어가고. 예, 그 다음에 이제 키움 대 케이티. 예, 키움 대 케이티. 그렇습니다. 어제 경기 제가 이제 키움 정배는 무조건 조심해라. 예, 그렇습니다. 자, 지난 시즌에도 많이 당했지 않냐. 육천 명, 예, 육천 명 상대로 오 이닝 이 점 처음 봤기 때문에, 예, 그렇다고 보여지고 있어요. 키움, 예, 첫 패, 예, 첫 패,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난 경기 오늘 이제 헤이수스, 아, 키움도 투수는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용병은 굉장히 잘, 용병 투수들은 굉장히 잘 보였습니다. 예. 좌완 투수, 예, 헤이수스. 아, 제가 뭐 케이티는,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어요. 일요일날 말씀드렸나? 언제 말씀드렸습니다. 그때도 뭐, 어, 제가 에스에스지 토요일날 일요일날 역배 두 번 다 잡을 때 말씀드렸죠. 케이티는, 예, 웬만하면 가시면 안 돼요. 어, 웬만하면 가면서 제가 말씀드렸죠. 엄상백이라다 불편을 내기 전까지 롱이 없어서 김민수 하나 믿고 가야 됩니다. 안 되죠. 예, 안 됩니다. 헤이수스. 그래서 어, 그저께 경기, 어, 훌라도하고 쿠에바스 경기에 재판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양팀 모두 지금 이쪽도, 예, 이쪽도 헤이수스, 헤이수스는 지금 이십 점 일 동안에 탈삼진 스물여섯 개. 예, 그리고 뭐 그렇다 이쪽은. 예, 그리고 좀 벤자민. 아, 제가 이제 벤자민 올 시즌에 뜬공주의보 매경기 홈런이에요. 매경기 홈런 나왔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키움이 홈런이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은, 어? 키움이 홈런 칠 놈이 없어? 아, 홈런 엄청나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홈런 숫자도 얘기해주나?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벤자민 일 승 일 패 칠 점 육육. 하지만 이제 두 경기 연속 엘지, 엘지 상대로 워낙 천적이에요. 예, 워낙 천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피안타가 적고 가장 중요한 건 선발이 대등하다. 예, 선발이 대등하면은 케이티의 가장 큰 약점은 키움 빠따는 그대로 살아있어요. 어제 육천 명한테 말렸지만은 살아있습니다. 아, 그리고 하영민이가 너무 털려서 그랬는데, 아, 케이티 빠따가 제가 어제 그랬죠. 살아있다고. 케이티 빠따가 살아있습니다. 하지만은 헤이수스, 그건 케이티 빠따는 죽을 가능성이 있고, 이쪽도 이제 벤자민이가, 근데 벤자민 뜬공주의보 매경기 홈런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뭐야? 불펜. 예, 케이티는 연승을 못해요. 아, 불펜 때문에 안 된다. 이거 불펜. 선발이 대등하면, 어, 불펜이 안 된다.
음, 그렇다. 그 다음에 창원 엘지 대 케이티. 이 경기는 예, 엘지, 예, 엘지의 작전, 예, 엘지의 포메이션을 어, 케이티가 뚫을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뭐 아시다시피 이재도죠. 예, 이재도, 이재도 하나가 어, 모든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지난 경기. 예, 이재도가 지배했어요. 엘지, 예, 그렇습니다. 엘지는 팀 야투율 삼십육 퍼센트, 예, 그렇습니다. 지난 경기 케이티 상대로 어, 야투율 삼십육 퍼센트, 삼 점 슛 십구 퍼센트 막았습니다. 케이티, 예, 원투펀치 누구야? 베스하고 허훈, 예, 베스하고 허훈만 막으면 끝나는 경기입니다. 그리고 얘네 둘이, 예, 주사기 던지게, 주사기 던지게 두 개 던져가지고 같이 던지는데 육육이 나와야지, 먹는 주사기, 주사위를 던지는데, 아, 주사위 꽤 맛있어. 육육이 나와야지, 십이가 나와야지 이기는 경기입니다. 베스, 야투가 스무 개 던져서 일곱 개, 어, 허훈은 여덟 개 던져서 한 개 들어갔어요. 한 개, 수비의 성공, 예, 수비의 성공입니다. 상대 코어라인을, 어, 팀 디펜스, 예, 누가 중심은 이재도다, 이재도. 이재도 이십일 득점, 네, 사 리바운드, 뭐, 그래서 실책, 이건 한 개. 예. 그래서 나 정성호, 문성곤이 굉장히 이제 압박도 좋고 수비가 좋지만은 이재도를 못 잡았다 이거야. 아, 무조건 못 잡았다. 특히 수비, 예, 외곽 자원들, 뭐 그렇습니다. 이재도가 지금 뭐 저쪽 넘어가서 이재도의 공격 활용품은, 아, 마레이를 이용한, 예, 제가 써놨죠. 어, high pick and roll, high pick and roll을 못 막는다 이거예요. high pick and roll을 못 막기 때문에 정성호가 달라붙고, 예, 허훈, 예, 허훈 이현석도 이재도한테 달라붙었는데 이걸 못 막았어요. 예, 이경 이걸 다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떨어진다 이거죠. 아니면 또 다른 데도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엘지 승. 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어, 그래서 이제, 어, 보시는 분들은 꼭 구독하고, 예, 좋아요하고 up 버튼 꼭 눌러주세요. 어, 그리고 한 오 분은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